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sv인베스트먼트라는 회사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요, 연봉을 통해서, 연봉을 통해서 그동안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이천십구 년 저점이 천사백육십팔 원 하나 있죠. 이렇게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 팔천오백칠십 원에 고가를 한번 이렇게 찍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현재는 여기 위치에 거의 중간쯤에 와 있죠. 데이터 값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한 사 년간의 데이터 값을 봤을 때는 그 여기 시가였던, 시작할 때 시가였던 이 부분에 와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을 흘러가다가 방향을 바꾸고 이게 눌림을 주고 다시 튕길지 아니면 꺾을지, 예. 이 자리가 시작했던 시가의 자리까지 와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 이게 중요한 자리죠. 근데 한 가지 보게 되면, 한 가지 보게 되면, 예, 올라갔다 내려올 때, <clears throat> 내려올 때 여기 지금 그 육천 원대에 거래가 많았어요. 그러면 누군가는 던지고 누군가는 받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천삼백팔십 원인데 만약에 올라온다면 이 육천 원대 매물 저항이 하나 있다라는 거 checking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예, 반면에 여기 시가 부근이었으니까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가면 이렇게 헤드앤숄더로 좀 빠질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여기는 반등이냐 꺾느냐 굉장히 중요한 기로점이 놓이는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눌림의 형태가 되는 거냐 아니면 꺾는 형태가 되느냐, 그죠? 네, 기로점이죠 여기가. 자, 월봉 볼게요. 자, 월봉 보게 되면 월봉 보게 되면, 예, 조금 전에 봤던 여기 시작했던 이 고가 여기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지금 장 시작하면서, 예, 약 그 보합 수준에서 시작을 하죠. 보합 수준에서. 그리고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 예, 작년 여기 삼월 달부터 올라왔던 이 흐름 있죠. 이렇게 흐름이 이어가지 못하고 올해, 예, 올해 이월부터 이렇게, 예, 벗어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났더니 약 한 사 개월 동안 이 저항을 계속 맞아요. 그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지금 극복을 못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한 육천 원 좀 넘어가는 아까 연봉에서 봤던 이 부분이 거래가 되게 많은 가격대예요. 그럼 올라와도 여기는 저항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거래가 많잖아요. 예, 지나간 부분이 많으니까 그렇겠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꺾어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꺾어서 꺾이면 이렇게 그러면 매물 저항이 될 것이고, 이 매물이 받침이 돼서 올라간다 그러고, 올라간다면 이 추세선을 자연스럽게 돌파해주면 다시 재도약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올라오게 되면은 얘는 저항대가 계속 있죠. 줄줄이 이렇게 이 부분이 있고요. 그죠? 이 추세선에 대한 저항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헤드앤숄더의 저항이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매물 저항이 또 하나 있고, 여기 매물 저항이 또 여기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곳곳에 저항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여기는, 여기는 거래가 동반이 되면서, 거래가 동반이 되면서 이 부분하고 이게 매물로다가 쏟아질 건지 아니면은 다시 모아서 올라갈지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대신 저항도 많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될 것 같고요. 그죠? 아직은 뭐 무너진 모양은 아니잖아요. 보시면. 예. 주봉 한번 볼게요. 자, 주봉을 보게 되면, 음, 주봉을 보게 되면 흐름상, 흐름상 요렇게 조금 전에 봤던 깬 자리가 이렇게 눈에 자꾸 들어가요. 이렇게, 그죠? 깬 자리가. 그리고 이, 이 부분, 이 부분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또 눈에 들어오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삼중 저항이 됐죠. 삼중 저항. 여기 저항이 생겼고, 여기 저항이 생겼고, 여기 저항이 생겼고, 그죠? 삼중 저항이 됐습니다. 그죠? 올라오는 놈, 음, 지지대가 저항으로 바뀌어 버렸고요. 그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저항이 또 생겨 버렸고요. 또 생겨 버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헤드앤숄더의 저항이 또 생겨 버렸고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삼중 저항이 됐어요. 그래서 얘가 결국은 이렇게 극복을 해야 될 대상이 돼버렸죠. 그죠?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여기 또 빼곡하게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많은 구역이고, 그 다음은 여기가 되겠죠. 삼천 원 이렇게. 그러니까 다음에 무너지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럼 여기서요. 음, 여기서 기본적인 거 한번 볼게요. sv인베스트먼트 코스닥에 중견기업입니다. 중형주. 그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이천삼백억 정도 돼요. 중견기업 중형주 치고는 시가총액이 조금 낮은 거죠. 한 사천억 정도, 삼천억 정도 넘어야 되는데 한 이천삼백억 정도니까 소형주에 좀 가까운 쪽에 가까워지죠. 그죠? 이런 정도가 파악이 되는데요. 저기 여기서 이제 이걸 잠깐 한번 볼게요. 이걸 잠깐 보면 뭘 보냐면, 음, sv인베스트먼트 기업 종합 컨설팅 업체. 그죠? 뭐 우리가 이제 이거 창투사라고 얘기를 하죠. 네, 많이 얘기를 한 거네. 분기 실적 한번 볼게요. 분기 실적 이렇게 보게 되면 에, 실적 보게 되면 매출액을 보면 구조가, 예, 작년에 약간 이렇게 후반기로 가면 좀 느는 구조는 였어요. 그죠? 영업이익도 조금 늘었고 당기순이익도 늘었어요. 그죠? 작년에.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예, 보다시피, 예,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주가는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죠? 이렇게 많이 올라가죠. 그죠? 예, 그랬다가 이제 올해 들어와서는 맥을 못 추고 좀 이렇게 밀리는 경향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맥을 못 추고 이렇게 좀 밀렸어요. 이렇게 주가가. 여기서 상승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예, 올해 들어서는 좀 밀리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연간 실적을 또 한번 봐보죠. 이렇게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어떠냐면 연간 실적, 실적을 봤을 때는 조금 줄었어요. 작년에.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분기 실적은 좀 느는 모습이었는데 연간 실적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렇게 별로 좋은 모습 보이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탄력적이지 못한 게 아닌가 이런 판단이 듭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뭐 뉴스가 되고 있는 것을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또 볼게요. 뭐 어떤 뉴스가 있고 뭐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나 보면 뭐 별로 없어요. 이렇게 쭉 보면 그냥, 그냥, 그냥 얘기가 나오고요. 이 부분 하나 나오죠. 에, 이 오월 십날, 그러니까 지금 오월 이십육일인데 한 보름 전에, 보름 전에 한 주당 현금 배당 오십 원을 했던 거 하나 나오고요. 그죠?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음, 다음 거를 또 보게 되면, 음, 그다지 뭐 눈에 띄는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상투자 관련주 에스엠앤드의 플랜티넷, 뭐 우리기술투자, 네, 여기 뭐 이렇게 나오고 있었죠. 이건 뭐 계속 얘기가 나왔던 건데요. 별로 뭐 큰 문제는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일 분기 흑자 전환했다라는 얘기 나와요. 오월 십날, 그죠? 네, 보름 전에. 그러니까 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 내용적으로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흑자 전환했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보이죠. 그죠? 근데 이제 그런 내용에도 불구하고 주가 탄력은 받지 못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여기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계속. 그죠? 이렇게. 이런 부분이 조금 퀘스천이 깔리고요. 그 다음에, 예, 그러니까 뭔가 모멘텀이 있을 만큼 강한 흐름은 아니라는 거죠. 예. 어쨌든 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 늘 그렇듯이, 늘 그렇듯이, 예, 여기서, 여기서, 예, 이제 월주일을 동시에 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한번 내려보자고요. 판단을. 어떤 판단을 내리냐면, 음, 기준을 한번 잡아보는 거죠. 기준을. 기준이, 예, 딱 그 어떻게 매매할 만큼 딱 틀이 잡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일단은, 일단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이 부분이 이렇게 흐름을 깨고 있다는 것이 좀 눈에 들어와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그거를 에, 월봉으로 한번 가볼까요? 왼쪽 위에가 월봉이고 오른쪽 위에가 에, 주봉인데요. 월봉에서 보게 되면 월봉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그러면 에, 작년 삼월부터 어, 일봉에서도 당연히 이 부분이 눈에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보면 에, 흐름을 이탈하면 제가 항상 조심하자라는 말을 써요. 그죠? 예, 조심하자는 말을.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고점이 낮아지는 부분이 이렇게 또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또 들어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눈에 들어오죠? 이렇게. 예. 이런 부분이 조금 걸리는 거죠. 예. 이제 황 대표 생각은 이제 그, 그동안에 이제 경험치나 이런 거 봤을 때는요, 이런 걸 보는 거예요. 뭘 보냐면, 예, 이 부분, 어떤 부분이냐면, 이 부분이 있죠, 여기. 제가 요렇게 그린 부분이, 예, 오랫동안 요렇게 수렴했던 구간이었는데, 이 부분 올랐다가 지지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깨지 않고 다시 이렇게 머물러요. 이렇게. 그러면 이 얘기는 지지도 공존한다는 얘기죠. 예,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공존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은 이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하방 쪽에 저항값이 이렇게 이탈하면서 이렇게 꺾일 모습에 가깝지만, 이 부분도 생각을 해보면, 생각을 해보면 아직 이탈하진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나중에 지나고 나면 이런 부분을 흡수였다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이렇게 흡수였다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면 의미가 커지죠. 그래서 여기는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지금 현재. 요게 나중에 지나고 나면 매집의 형태가 됐다 그러면 이렇게 끌어올릴 때 폭발적으로 갈 수 있는 그 모양이죠, 이게. 그죠? 다만 이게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 이 흐름을 타고 계속 이렇게 무너져 버리면, 그죠? 언제까지 갈지 모르죠. 그냥 기본적으로 지지하지 교체했던 이 자리니까 삼천 원대까지도 밀릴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선이니까, 그죠? 동선 이렇게 삼천 원 선까지 이렇게 보겠죠. 이렇게 삼천 원 선까지. 이렇게. 자, 그러니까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는 여기가 중요한 갈림길이 될 것 같고요. 그죠? 이쪽으로 넘어가는지가 엄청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흑자 전환했다는 소식은 있지만 탄력을 받지 못한다는 것은 다음에, 요 다음에 <clears throat> 후속 조치로 계속 그 내용이 이어갈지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강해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체크 포인트로 삼아서 보면 의미가 있겠죠. 자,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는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여기가 지지대가 있는 것은 분명하고, 분명하고 이 부분 때문에 분명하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이 흑자 전환했던 내용을 가지고 다시 이렇게 분기 실적이 괜찮아지는 그 다음에 이어간다면 분명히 고개를 들 가능성이 있죠. 근데 에, 그걸 이어가지 못한다는 판단되면 꺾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관건은 이 자리 지지대가 있고 이 돌아갈 때 모습을 본다는 것은 되게 의미가 있겠죠. 지속적인 관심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에, 하루아침 뭐 이렇게 볼 자리는 아닌 것 같고, 꾸준히 지켜보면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추세선을 베끼면서 이 지지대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나오는지를 잘 봐야 될 겁니다. 그때가 아마 이 영역으로 들어가면 타겟이 될 수 있는 영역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흐름을 인정한다는 것은 대단히 의미가 있죠. 일단은 흐름을. 그리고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자리에서 멈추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방향을 틀어줄 때 우리는 그런 데를 변곡이라고 얘기하죠. 변곡이라고. 변곡의 가능성 있는 자리입니다. 가능성. 근데 아직 변곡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신규 진입을 노린다면 조금 천천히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해보는 게 어떤가 싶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그냥 예, 황 대표 말대로 이렇게 자리가 있지 않냐, 이 말대로. 그래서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지지를 계속 이어가니까 여기를 삼아서 예, 깨지면 손절할 생각하고 들어갈게. 그렇게 되면 예, 짧은 손절을 주겠다고 생각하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이런 점 본인이 이제 만들어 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월, 월봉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됐잖아요, 모양새가. 그래서 저는 항상 이쪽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쪽으로. 그죠? 그러니까 흐름을, 흐름을, 현재 흐름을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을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 부분. 근데 바꾸지 못하고 이대로 가면 어디까지 갈지 못다. 그럼 지지하장 다음 여기 삼천 원까지도 열린다. 이렇게. 그러니까 뒤와 앞을 동시에 보고 저항과 지지, 그 다음에 변곡, 현재 위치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잘 살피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런 점 한번 생각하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는 다시 깨끗하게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라인이, 이 라인이, 이 베이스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다. 그죠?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고, 예, 결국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넘어가는지를 잘 봐야 된다. 결론이죠, 이 말이. 이쪽으로 다시 틀어주는지를 잘 봐야 된다. 그죠? 지금 현재는 이 저점을 고정시키고 수렴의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네, 수렴의 과정. 그래서 이 수렴의 끝자락이 있죠. 항상 얘기 드리지만 한 템포 늦춰서 이렇게 보는 것도 의미가 있죠. 네, 이렇게. 근데 만약 이쪽으로 처음 치우치면, 치우쳐지면 이거를 그냥 깨졌다라고 보지 말고요. 살짝 깨졌다가 머리를 달고 다시 이렇게 빨려 올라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런 거를 뭐라고 그냥 흡수라고 하죠, 우리가. 이런 거. 그죠? 이렇게 깨졌다 깨진 게 아니고 살짝 깨 다시 회복할 때. 요 회복할 때 요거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이런 거 잘 보세요. 예. 아마도 이런 현상이 나오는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만약에 갔을 때 이런 현상이 나오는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매물이 많잖아요. 누구는 팔았고 누구는 샀잖아요. 그럼 얘가 이런 데 지키면서 이렇게 그냥 올라오면 이 매물벽이 부담스러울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붕괴시켜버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 샀던 사람들은 다 멘붕이 오겠죠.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저도 그렇지만 여기서 저는 던져버리거든요. 그 물량을 뺏어서 올리는 경우도 되게 많죠. 그래서 우리가 홑소 현상을 자주 보는 이유들이 다 그런 것들이죠. 근데 홑소가 일어났다고 해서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얘가 이것만 기대하면 안 되죠. 이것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어차피 갈 놈이면 센 놈이면 이걸 지키면서 가는 경우가 훨씬 센 놈이죠. 왜 이걸 지켜주겠냐는 거죠. 근데 왜 붕괴시키냐는 이게 부담스러울 거야. 일, 이 간다면 나중에. 근데 얘가 이기지 못하고 이쪽으로 떨어진다는 건 부담이 아니라 이미 여기 다 도망 나왔다는 반증이죠. 흘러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시도하겠죠. 다시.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기점 기점에 대한 이야기를 이해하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하니까 그런 점들 한번 참고해서 보세요. 늘 얘기하지만 음, 황 대표가 얘기하는 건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죠? 예, 대응하기 위해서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매출 구조라든지 이런 걸 보는 것들은 기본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이런 거만 보는 거고, 현재 이슈가 된다는 것은 그 이슈가 예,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지에 대한 판단 기준을 한번 잡아보는 거잖아요. 그런 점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sv인베스트먼트 음, 돌아가는 걸, 베이스를 깔고 있는 이 라인에서 돌아가는 걸 한번 유심히 보고 이때 접근해 보는 것은 어떤가. 물론 여기 접근하는 것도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 손절은 빨라져야 되겠죠. 네. 오늘 지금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